자, 오늘 이 시편 44편의 시는 마치 두 개의 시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요. 너무나 대조적인 분위기에 두 시가 있습니다. 1절부터 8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시고 지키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을 찬양하는 내용이에요. 색깔로 말하면 밝은 색깔이요, 날씨로 말하면 아주 햇볕이 좋은 그런 맑은 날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9절부터는 분위기가 완전히 급반전을 보이게 되니 25절까지 이어지는 그 내용이 슬픔으로 탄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색깔로 표현하면 어두운 색깔이요, 날씨로 보면은 목장구름이 온통 하늘을 뒤덮은 그와 같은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가? 왜 대적들에게 침노를 당하도록 내버려 두시는가? 당신의 백성들을 도살당할 양들처럼 버려두시는가? 왜 도와주시지 아니하시는가? 하는 시인의 탄식이 이 시편에 그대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조적인 내용으로 이 한 시를 이루게 된 배경이 있어요. 상황이 이러합니다. 이 현재 시인과 그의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은 적국의 침략을 받아서 그야말로 나라의 존폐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진군에 들어오는 이 적을 대항하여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힘이 없어요. 그러니 좌절감, 절망감이 저들의 마음을 그야말로 먹장구름처럼 그렇게 덮은 상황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적 배경은 히스기야 왕 때에 앗수르의 이 산헤립이 이 침략한 사건, 그 당시를 배경으로 삼고 있어요. 그때 온 유다가 초토화되어지고 마지막 남은 예루살렘 성마저 이제 함락될 그와 같은 위기에 처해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때에 시인은 과거의 창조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적들을 물치셨는지 떠올리게 되는 거예요. 그때 그 모습을 마음에 그리는 것이에요. 그런 얘기들을 선조들로부터 들어왔던 것입니다. 우리 함께 1절 말씀을 찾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자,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났다면, 여러분의 할머니 할아버지로부터, 그리고 여러분의 부모님으로부터, 또는 친척 어르신들로부터 믿음의 이야기들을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일제강점기 때에 하나님께서 지켜보아여 주셨는지, 그런가 하면 6.25 동란 때에 낙동강 전선 그것만 밀리면 끝인데 하나님께서 그야말로 그 나라의 존폐 위기 속에서, 존폐 위기 속에서 어떻게 건져내셨는지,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아니하시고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고 다시금 건져내시고 살려내시고 자유 대한민국으로 마음껏 주를 찬송할 수 있는 나라로 세우신 그 이야기들을 들으셔야 돼요. 오늘날 교과서를 통해서도 우리 다음 세대에 그와 같은 내용을 가르쳐주지 아니하니, 여러분, 이와 같은 내용을 누가 가르쳐주겠습니까? 교회에서 가르쳐줘야 되겠지요. 그러나 정말 자주 들을 수 있는 것은 바로 부모된 자가, 할머니 할아버지가 생생한 증언으로 내가 그때 거기 있었는데, 이와 같은 내용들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상들로부터 들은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지키심과 돌보심을 늘 들어왔어요. 어릴 아가 때부터 들어왔어요. 그러니 마음에 새겨져 있습니다. 그러니 어려운 때에, 환난의 때에 이 시편 기자는 그때의 모습을 기억하며 오늘 이 시편 44편의 전반기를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와 같은 모습이 간증이 되고 또 후손들의 가슴에 새겨지게 되니, 여러분, 그것이 바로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가는 그런 모습이죠. 저는 저희 어머니가 들려주신 믿음의 이야기들 여전히 가슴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모르던 집안에 시집 와서 온 집안이 예수를 믿게 하고자 하는, 그런가 하면은 마을에 예수 믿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 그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예수 믿게 하기 위하여 매일 복음을 전하는데 아직 예배당이 세워지지 아니한 마을이니 기도 초소가 없어서 집 앞에 있는 연자 방아 그 돌 바닥이 저희 어머니의 기도 초소가 되었다. 그래서 새벽으로 그곳이 기도 초소가 되어 주님 앞에 부르주셨는데, 이 얘기는 우리 어머니 얘기가 아니라 동네 어르신들이 지금도 며칠 전에도 저에게 문자로 보내온 그런 내용이에요. 그와 같은 가운데 이 사탄이 가만히 있습니까? 집안에 우환이 끓고, 그와 같은 상황 가운데 마귀가, 이 귀신이, 사탄이 장난을 치는 그 어려움을 경험하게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굴하지 아니하고 기도하며 주님께 부르짖게 되니 온 시집 식구들이 다 예수를 믿게 되고, 그리고 그 마을의 90% 이상이 다 예수를 영접하게 되니 그 마을에 예배당이 세워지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를 경험했는 그와 같은 얘기를 제가 어렸을 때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교회에서 어렸을 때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어머니가 말씀을 가르칠 때는 이야, 우리 엄마 최고 이러면서 제가 말씀을 듣곤 했으니 그것이 축복이요, 여전히 가슴에 새겨져 있는 모습. 그런가 하면 6.25 동란 때 공산당이 저 마을에 들어오게 되었고 갑작스럽게 쳐들어오게 되었는데 저희 마을에 제일 먼저 잡고자 하는 인물이 있었으니 저희 부친이었어요. 놀란 어머님은 갑작스런 이와 같은 상황에 옆집으로 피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6.25 동이 갓난 아가를 어디에다 감춰야 될까 하다가 다락에 숨기고, 당신은 그 나뭇간에 건불을 뒤집어 쓰고 그리고 숨게 되었는데, 이 공산당들이 저희 집안을 뒤지다가 없으니 옆집까지 오게 되었고 세상에 그 방 안까지 들어와서 조사를 하게 되었는데 그 건불을 쓰고 있는 저희 어머님의 간절한 기도, 주여 아기가 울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기가 깨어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셨어요. 그 난리통에도 이 아기는 깨어나지 않고 조용하니 아이 공산당들의 눈을 하나님께서 가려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나가게 되고 그 아기도 살고 어머니도 살게 되었으니, <laughs> 여러분 그 아가가 누구냐? 여러분 아시는 대로 저희 둘째 형님 김연왕 장로님이에요. 여러분, 저는 어릴 적에 이런 어머님의 이 신앙의 간증들을 많이 듣게 되었는데 그것이 가슴에 새겨지고 장성에서도 제 마음이 있으니 선교지에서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하나님께서 보호하실 거예요. 고국에 와서 목회를 함에도 마찬가지예요. 여전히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나의 어머니에게 역사하신 하나님, 나의 외할머니에게 역사하신 하나님, 이와 같은 신앙의 내용들을 듣게 되니 여러분 그와 같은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주님으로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자녀 손들에게 살아있는 간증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무나 중요한 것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는가 자주 들려주셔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국가적으로. 그럴 때 우리 자녀들의 심령에는 신앙의 뿌리가 생기는 것이 자꾸만 가슴에 새겨지게 되니 더 깊이 깊이 자리를 잡게 되는 것이니, 삶의 위기가 닥쳐올 때 우리가 이 땅을 떠난 그 이후에라도 우리의 자녀들의 가슴 속에 그것이 간증으로 남아있는 것이에요. 우리 어머니가 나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 나의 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해 주셨지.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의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신앙은 그렇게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흘러가듯이 그렇게 신앙은 우리의 자녀 손들에게 흘러가서 마침내 믿음의 가문을 이루는 것이에요. 오늘 시편 기자는 그러한 얘기를 들었던 것이에요. 자주 많이 들어 그 마음에 새겨진 것입니다. 2절 말씀 8절까지 쭉 이어지는데 2절 말씀을 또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 백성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민족들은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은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여러분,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나라 위기, 그야말로 나라를 잃어버리지 않았나요? 일본에게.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떻게 건지셨는지 여러분 잘 알아요. 믿음의 성경의 말씀 위에 헌법으로 세운 나라 미국을 통하여 그렇게 갑자기 광복은 임하게 되었어요. 많은 사람들은 미화를 하지요. 물론 혁혁한 공도 있었어요. 그러므로 독립군의 투쟁 때문에 독립이 찾아왔다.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그 당시에 기도하는 김구 선생님, 안창호 선생님, 이승만 박사님, 이승훈 선생님, 여러분 많은 믿음의 유관순 누나, 그와 같은 모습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셔서 이 나라를 건지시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장군, 맥아더 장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태평양 전쟁을 통해서 그와 같은 역사를 이루셨음을 우리는 잊어서는 아니 돼요. 자, 그런데 이와 같은 모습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는가? 오늘 말씀해 보니 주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기뻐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누구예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들, 그들을 기뻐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다. 오늘 이 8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9절에 보니 완전히 반전 아니겠습니까? 현실, 작금의 모습은 너무나 달라요. 자신의 손자들이 경험한 그 샬롬, 그 승리, 그 평안은 이제 더 이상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에 시편 기자의 딜레마가 있는 것이에요. 그 내용이 너무나 슬픕니다. 우리 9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이런 아프고 슬픔이 가득한 내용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13절 말씀은 어떠합니까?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니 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조소하고 조롱하나이다. 얼마나 큰 비극이요, 그리고 어려운 상황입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나타나지 아니하시고 침묵으로 일관하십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린 모습처럼 그렇게 우리가 이 시편을 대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습니다. 23절과 24절 말씀 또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러실까요? 왜 이렇게 냉정하신 것일까요? 우리가 그저 쉽게 이렇게 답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지은 죄가 많아서 그래. 내가 세상 일로 너무 분주해서 주님을 멀리 떠났어. 그래서 그래. 그래서 하나님도 나를 외면하시는 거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이 오늘 이 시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목하고 깨닫고자 하는 내용인데요. 이러한 극한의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한 이 시편 기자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세를 오늘 우리는 말씀 속에 대하니 그들은 신실했어요. 주님을 잘 섬겼습니다. 17절의 내용이 바로 그것인데요. 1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언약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이처럼 신실하게 주를 섬겼는데도 이런 어려움에 봉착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가 깨닫는 것은 꼭 지은 죄 때문에 고난이 오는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연유일까요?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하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때로 의인이 고난에 처하게 허락하실 때가 있다, 그 말이에요. 아프지만 이럴 때는 정말 어쩔 수가 없어요. 구약 성경 인물 중에 욥이 그 대표적인 경우일 것입니다. 의인으로 주의 사랑을 받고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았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가 하루아침에 거지와 같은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불같은 환난이 그를 엄습하였어요. 그런데 그처럼 이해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욥은 어떻게 합니까? 주를 바라보아요. 주를 원망하지 않습니다. 저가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이런 고백을 해요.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이 욥기 1장 22절과 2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살다 보면 애매히 부당하게 이 고난을 받는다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가 지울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가만히 계실까? 왜 내 편에 서주지 아니하실까? 그럴 때가 있어요. 여러분, 초대교회 당시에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러지 아니했나요? 자신의 동족에게 핍박을 당하고 그런가 하면은 이 로마 제국의 박해를 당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오늘날 시대도 그런 모습이 있으니 닫혀있는 선교지가 그렇지 않습니까? 이유는 하나예요. 예수 믿는다는 그 이유 때문에. 예수만 믿는다는 그 이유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고 쫓아가는 넓은 길을 쫓지 않는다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저들과 다르다는 그 이유 때문에 박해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데, 그 모습이 선하고 착하고 행실이 바름에도 불구하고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때의 사도 베드로가, 여러분, 그는 어떠한 자입니까? 예수님을 친히 경험한 자요. 그렇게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셨으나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다시금 새 생명으로 새로운 모습으로 회개하고 변화된 이 베드로가 뭐라고 이 박해를 당하는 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말씀하시는가 하면 베드로전서 2장 19절과 20절에 이렇게 권면을 해요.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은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그렇게 권면하셨습니다. 여러분, 주 300년경에 마카리우스라고 하는 유명한 수도사가 살고 있었어요. 그 경건에 있어서 모범이 되는 이 모습 때문에 동네에 사는 사람들까지도 존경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이 마을의 한 처녀가 처녀인데 임신을 했어요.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놀랬지요. 이런 불경한 일이 우리 마을에 있다니. 그래서 캐어 묻게 되었는데 결국 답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이 처녀는 답을 하기를 마카리우스가 했다고 그렇게 거짓말을 했어요. 이 마카리우스 수도사가 했다고 세상에 이런 거짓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소문에 소문이 전 마을에 퍼져서 이 마카리우스를 이중인격자로 수도원에 탄핵하게 되었어요. 수도원에서도 그렇게 경건하고 바르게 산 사람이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을까 미심쩍어 했으나, 그러나 그런 소문만으로도 이것은 불경한 것인데, 그렇게 이 처녀가 강력하게 얘기를 하니 본 사람이 없어요. 그러나 결국 수도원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평민이 되어 세상에서 일을 하며 살게 되었으니, 여러분, 우리 같으면 어떨 것 같아요? 원통해서 견딜 수가 없을 것 아니겠어요? <laughs> 그래서 내가 그러지 아니하였다고 막 그냥 대항을 하고 항소를 하고 그랬을 것인데, 그런데 제가 평문으로 농사를 지면서 놀라운 것은 이 마카리우스가 일을 하면서 번 돈을 그 아이를 낳은 어머니에게 자녀의 양육비로 쓰라고, 아가의 양육비로 쓰라고 그렇게 대주었던 것입니다. 시간이 그렇게 많이 흘러갔어요. 그럴수록 이 아기 어머니의 마음은 힘들었어요. 힘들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 점점 더 양심의 가책이 되었어요. 견딜 수가 없었어요. 마침내 저가 스스로 대중 앞에서 실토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아기 아버지는 따로 있었는데 마카리우스라고 말을 하면 자신의 입장이 좀 더 나을 것 같아서 거짓말을 했다, 그렇게 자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진실은 밝혀지게 되었고 동네 사람들은 이 마카리우스를 더욱더 존경하고 칭송하게 되었어요. 수도원에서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그를 다시금 불러서 손가락질 받고 누명을 씌울 때에 왜 그때 대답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렇게 질문했을 때 마카리우스가 대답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계획하신 때가 되면 다 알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니 때가 되면 밝혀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는 믿음으로 그렇게 믿고 있었으니, 그렇게 행할 수 있었으니, 여러분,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그에게는 고난이 고통이 있었으나 그와 같은 모습을 통하여 여인의 생명을 살리고 아가를 살리고 아니면 둘 다 죽었을 거예요. 그런가 하면은 그 마을 전체에 하나님을, 예수님을 더욱더 믿게 되는 그 일에 축복의 통로로 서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그렇게 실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당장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결국 모든 진실은 밝혀지게 되어 있으니 당장 하나님의 뜻은 너무 깊고 깊어서 우리의 지식과 생각으로는 헤아릴 수 없는 그런 일이 왕왕 있습니다. 요셉도 그러했습니다. 욥도 그러했죠. 그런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이 또한 그러했습니다. 선을 행하는데도 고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럴 때는 빈 십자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고난 이후에 부활이 있음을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볼 수 있어야 돼요. 이와 같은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함을 받게 되는 것인데, 여러분, 이 시편 44편 이 시인의 부르짖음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마지막 26절에 그 탄원의 기도가 뭐라고 그랬어요? 거기에 보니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렇게 기도를 하면서 여전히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주 앞에 나가 기도를 하는데요. 여러분, 이 시의 배경이 되었던 역사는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가? 히스기야 왕 때 자신의 야욕을 이루기 위해 선민 이스라엘을 공격한 이 아시리아의 산헤립, 그 산헤립과 이 산헤립과 그의 군대는 완전히 멸망하게 되었어요. 그러므로 열왕기하 19장 35절에 이 시편의 배경으로 어떻게 기록이 되는가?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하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것이 열왕기하 19장 35절과 37절에 기록되어진 내용. 말씀을 맺습니다. 어려운 때라도 주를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선을 행할 때에 애매히 고난을 당하는 것 같아도, 부당함을 대하는 것 같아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끝까지 주를 믿으며 의지하며 섬길 때에 반드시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기쁨의 날이 오시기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 믿음의 성도의 삶이요. 이 광야와 같은 삶, 사랑 없어 각박한 이 세상에서 저 냉랭한 마음을 녹이는 축복의 방편이요 통로가 되심을 믿으시고 좁은 길을 걸으시면서도 하늘 찬송을 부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